그걸 모르냐? B 눌러서 말하기를 빼보셈. 아 뭐야, 또 기다리고 있었어? 야! <laughs> 이진양이요. 구독. 아!
이춘향 반갑고.
Hi hi.
이춘향 너에게 48시간이 남았어. 이춘향 너 돈 버는 방법 알아?
이제 너가 알려주겠지.
잠깐만. 취업 루트가 두 가지가 있어. 먹사식당이 있고 조디악형 컴퍼니가 있어. 돈 버는 방법 알려줄게. 자, 지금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건 감자탕후루를 만들고 있어. 자, 이춘향, 여기가 너의 일터야.
와!
<laughs>
와, 멋있다!
공사 설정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우리 집에서 일하는 춘식이야.
안녕하십니까?
새로운 춘식인가요?
아니요?
이춘향 이제 30만원 벌고 이제 한량이야, 한량.
그럼 30만 원을 벌고 48시간 뒤에 너가 다시 <laughs> 나를 초대해.
아, 30만 원 벌었어요? 아, 벌어야 되는구나.
맞아. 그게 바로 루트 1. 솔직히 이춘향 처음 왔잖아. 로비 가서 몇만 원 삥 뜯다 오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.
그게 무슨 소리니?
그게 맞아. 근데 나는 이춘향 난 그렇게 생각해 진짜로.
일단 여기 여행 갔다가 와서 일할게. 그 1춘식님 먼저 일하고 계세요?
일단 줬거든. 일단
저 오춘식이에요.
아, 여기 춘식이가 많구나.
라리가 5호야, 5호.
예.
5호라고 불러.
아, 오호님 여기서 먼저 하고 계세요?
<laughs>
이 집이라고? 어, 진짜네? 어, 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?
아이고, 진야님.
네.
여기 일단 요리한 거 여기요. 5만원.
네, 감사합니다.
그거 안 된다. <laughs> 야, 춘향아!
춘향님 팬이에요.
그거 안 된다.
근데 그건 제 거예요.
어?
<laughs>
오자마자 이렇게 용돈도 챙겨주고, 역시.
헉! 뭐야? 춘향님 팬이지만 이건 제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범생이라고 합니다.
조자가 돈 줘야지. 너 안 줬어.
이사원. 알아서 해결하게. <laughs> 난 이 새끼를 이길 자신이 없네.
저 하루 건데.
그러면 내가 5만 원 저분한테 드릴 테니까 30만 원만.
남의 집에 그냥 넣어놓을까요?
야, 나 빚이 있어, 춘향아.
일로 와봐.
우리 사장님
오.
뭐?
빚쟁이에요.
어차피 조금 있으나 많이 있으나 어차피 빚이 있는 거니까 30만 원만. <laughs>
그런 소리 하지 말고.
레벨이 있어요.
나를 위해서 지금 30만 원 얻는 게 아니야. 나는 이 서버에서 빠져도 돼.
그걸 안 갚으면 내가 있어볼 나가야 돼.
그러면 너한테 있는 돈을 주고 혹시 나가줄 수 있을까? <laughs>
<laughs> 뭐, 누구 초대하고 싶은데?
너가 초대한다고 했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는 마마 일단 초대해서 같이 돈 벌랬지.
사업하기로 했어요. 저 농사로.
아, 그래?
어, 그래서 30만 원 달라고 한 건데?
야, 그러면 내가 마마를 내일 초대해줄게.
그래, 빨리 좀 초대 좀 해봐라. 애가 기다리는데 지금.
그럼 너네가 돈 벌어서 템템이랑 삐부 다 초대할 거야?
일단 마마 좀 초대해봐라. <laughs> 지금 마마가 나한테 계속 기다려.
<laughs>
춘야, 나는 춘야의 흔적만 볼 수 있을 것 같아. 이러길래 30만원 계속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? 너 초대한다고 해놓고서 도대체 언제 초대하는 거야?
그래, 야, 마마 내가 초대할 테니까 일로 와봐. 너네 땅 여기 옆으로 넓혀라. 어때?
우리 땅 알아보고 생각해볼게.
아, 일로 와. 진짜 내가 잘 챙겨줄게. 어, 여기 땅 있네? 야, 내가 이분 밀어낼게.
땅이 있는데? 뭘 밀어내.
아, 내가 밀어내준다!
아, 뭘 밀어내!
아, 돈 주면 돼. 돈 좀 쥐어주면 돼.
그러니까 빚밖에 없지!
힐캠이 들어오잖아. <laughs> 힐캠 특수지구가 들어온다는데 내가 발벗고 나설게. 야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고.
그닥.
이춘향!
거몽아 반가워. 거몽아, 너 왜 서버 열심히 안 해?
뭔 소리야. 나 완전 열심히 해서 빚이 지금 70만 원이.
그게 열심히 하는 거냐고. <laughs> 빚밖에 없는데.
빚도 재산이야, 춘향아. 셜커 하나 줄까, 춘향아?
아!
좋아하네.
<laughs> 뭐야, 거짓말이었어?
<laughs> 아니, 나 진짜 줄 수 있지. 셜커 2개?
<laughs> 거짓말이었지.
아니, 진짜 있어, 난.
<laughs>
이거는 대출 아니야. 내가 생김새가 불쌍해 보였는지 사람들이 하나둘 툭툭 던져줘. 이러면 던져줘. <laughs> 2개 갖다 줄게. 너무 왕창 있으면 너도 파밍해야 되니까 2개 갖고 올게. 내가 무사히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, 렉 때문에.
같이 가자.
<laughs> 아, 좋다. 유튜브 마을이거든.
저 갔다 올게요.
어,
지나가는 사람도 목소리가 렉 걸리길래.
어?
어.
만식 오빠 hi?
<laughs> 인사해봐, 인사해봐.
둘이 아는 사이야?
아, 이게
둘이 아는 사이야?
연기하는 거야, 거몽아?
너 연기하는 거야?
어?
연지야?
왜?
아니, 우리 셋이서 되게 많이 놀았었잖아.
<laughs>
아, 맞아.
뭐, 아, 맞아 이러고 있어.
<laughs> 아니, 연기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. 100시간 통화할 때 춘향이도 있고 만식이 오빠도 있었지. 맞아. 우리 밤낮을 밤새면서 놀았구나. 한탕.
근데 나를 잊은 것 같더라고. 유튜브 와서 내
<laughs>
오!
목소리 듣더니
아니, 들어봐. 타임. 춘향아, 들어봐봐. 응? 우리가 봐봐, 너네가 대륙 정벌 하러 떠났을 때 끝났고
춘향이는
얘 뭐 벌써
너네가
안 떠났어.
잊었잖아. 난 대륙 정벌을 한 적이 없는데.
춘향이는 안 떠났어. 안 떠났어.
아, 그래? 너 어디 갔었니 그러면?
응.
난
계속 있었어,
아,
지역.
춘향이.
맞다. 아니야, 잠깐만. 너네가 대륙 정벌할 때 내가 중국을 갔었다.
아니, 오빠 왔어도 있었어.
아니, 근데 나는 만식이 형이 왜 날 잊었는지 알아.
뭔데?
왜 잊었어 내가? 내가 널 왜 잊었을까?
맨날 뒤싹해서. <laughs>
<laughs>
맨날 뒤싹해가지고 <laughs> 머릿속에서 나 잊었다고 말하려고 하다 참았어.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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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
어, 잠깐만. 춘향이 뒤삭했어?
타임. 증거 있어?
증거 있지?
증거 있어?
LeaguofLegend 들어와봐.
어?
난 아이디 안 바꿨어.
어?
<laughs>
춘향아, 나도 삭제당했어, 근데.
자, 들어봐 춘향아. 다 말해줄게. 나 그때 마음이 아픈 일이 있어서 다 삭제했어.
근데 미안한데 나는 맨날 뒤싹당했는데?
아, 한 번이
<laughs>
자, 아니야.
아니었어?
타임. 너가 닉네임을 바꿨을걸?
해명의 나락 나락.
해명의 나라.
아, 춘향씨.
<laughs>
아, 춘향아 왜 그래 또. 사람 또 이렇게 곤란하게.
근데 춘향아, 나도 만식이 오빠랑 작년에 화해.
<laughs> 자, 타임! 더 이상해지잖아. 자, 타임. 연지야?
아니 근데 나도 약간 이춘향이라는 존재를 잊고 싶었는데 춘향이 뭔데요 하니까 아는 척은 해야 될 것 같고 알지 알지.
응. 그러니까 그 처음 초면보다 더 그 어색한 사이.
<laughs> 아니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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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잠깐만 기다려봐봐. 그때는 내가 많이 힘들었었어. 내가 그리고 내가 중국 가고 너는 트위치 갔잖아.
근데 왜 하필 춘향이만 삭제했을까?
그건 어쩔 수. 그러니까 내가 왜 하필 아니야. 나 다 삭제했을 걸?
아니 그거 알지?
그래?
우리 좀 초반에 되게 자주 놀았잖아.
응.
만식이 형, 너가 만식이 형 만식이 형 부를 때 그때마다 lol 들어가면은 맨날 나는 뒤삭되어 있어서 형 나는 아이디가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내가 만식이 무세잖아. 어. 어머.
이건 좀,
없는데? 라고 하면 아 나 친삭했나 보다.
아니 우리 같이 놀 때마다 삭제했다고?
볼 때마다 나만 삭제되어 있었다니까?
어머. 그럼 왜
이건 좀,
잠깐, 잠깐만.
받아주는 거야?
사람을 그렇게 너무 춘향아, 너 계속 있지 않은 사실로 계속 그렇게 사실처럼 얘기하면 진짜 안 좋은 거야.
해명이
응?
우우우.
쓰레기.
아니야, 아니, 아니. 춘향 씨, 미안하다. 응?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솔직히 말할게. 기억이 안 나.
아,
미안하다.
근데 그거 알지?
계속.
이건.
만식이 형 또 지울 때 친추하기 힘든 사람들은 안 지운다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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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타임! 타임!
그거 인정.
잠깐만! 잠깐만!
핫한 프로게이머는 안 삭제하잖아.
아니, 아니, 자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말해줄게. 나 그때 겁맛 좀 있었어.
맞아.
어렸잖아. 어렸잖아. 어렸잖아.
맞아. 우리 어렸어.
그때 나 그때 23살, 4살이었어.
맞아. 23이었어.
어,
어렸어. 오케이. 나 쓰레기였어. 하지만 나 갱생했어. 맞잖아, 연주씨.
맞아. 착해졌어 진짜.
아 변했어?
<laughs> 잠깐만, 타임. 변했어라고 하니만 너가 나를 생각하는 이미지가 뭔데? 지금 말해봐봐.
그래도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지. 그냥 뭐 만약에
와,
아 어머 진짜 춘향이 어떡해.
삭제해도 다음에 내가 친추를 걸면 받아줄까 이러면서 기대하는
어머.
감동.
그런 기대감을
어머 그랬구나.
오, 춘향아,
만들어주는 좋은 사람.
어머.
너 좀 늘었구나. 사람 쓰레기 만드는 거. 사람 그냥 X 만드는 거 쉽다 아주. 응?
여기에서 눈을 마주치면 안 됐었어. <laughs>
<laughs> 나 되게 이거 얼굴 빨개지네.
아
저 놀란 게 그거예요.
진짜? 아
그 템템버린도 지금 트위치 가가지고 막 템포항 소리 듣는다며.
점내는 지금 못 건들지.
맞나요?
못 건들지.
어우, 템템버린이.
응.
그렇지. 나 근데 그 클립 봤어.
아, 마당발이 아니라 나 G 사람들이랑 어느 정도 알아가지고. 초홍이, 자희, 과몽이, 여기 템템버린 여기 패밀리잖아. 아, 거기 다 태산이야? <laughs> 아, 그래? 아니, 다 그냥 방송 잘하긴 해가지고 그때 말도 잘하고.
그래서 템템버리는 왜? <laughs> 라고 했는데 나.
아니
타임!
그게 아니.
참참이는 아닌데?
타임! 타임! 나도 그때 알았는데 내가 존나 놀리고 다녔거든. 템템버린이 막 그게 목소리가 살짝 애기애기 하잖아. 아직도 애기애기 해?
어.
아직도 애기 얘기하지.
그래요. 내가 존나 놀렸거든.
울어 울어.
<gasps> 이제 지금 만나면 그런 말 하지 마.
왜? 왜?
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나도 볼래.
템템버린에게 함부로 말하면 안 돼.
있다. 왜?
<laughs>
왜?
장난이야 장난이야.
놀랬잖아. 왜 그래? 나 이러면 나 요새 PTSD 있어.
<laughs>
나락 PTSD. 그래, 춘향아, 여러분들 저랑 깜보였어요. 맞잖아, 춘향아.
맞아.
아니 근데 친했으니까 삭제도 할 수 있었던 거야. 안 친했으면 삭제했을 때 어색해질까봐 삭제 못했을까 맞지?
마음이 아프다. 지금 메모장 키고 뭐라 하나 보다.
아니야, 그건 아니고.
미안. 그러면 이제 내가 사과할게.
<laughs>
사람 개쓰레기 만든다 진짜. 왜 그래? 아, 자, 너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이제 뭐 눌러 앉는 거야 뭐야? 눌러 온 거야 그냥?
아니 이제 하려고 했더니 뭐 솥이 사라진다더니 이제 뭐 섭도 이제 4시에 꺼진다더니 뭐 이래가지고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어.
요게 <laughs> 솥이 사라진대.
연지랑 같이 둘이서 이제 또 그 듀오로?
아니 셜커 주러 가고 있었어. 오빠 셜커 좀 남으면 하늘 이렇게 좀 줘요.
아이씨. 아이, 내 절친 일로 와, 일로 와 임마.
<laughs> 아, 춘향이 챙겨줘요.
일로 와 임마. 응? 뭐 셜커 몇 개 들어요?
뭐 하나만 줘도 감사하죠.
하나.
그렇긴 해.
스이야.
춘향님, 이거 팬이에요.
네. 어? <gasps>
어?
야!
평생 안 먹어지는데 이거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어머 어머. 시장님 되게 좋은 펜 드셨네. 되게 좋은 펜을 주셨어. 자, 여기요.
<laughs>
저기랑 건날개랑. 아, 그 뭐야, 춘향님 여기가 그 따스히님이라고 아프리카 버추얼 분.
아이고 감사합니다요. 저를 어찌하시고 이렇게 또 예쁜 선물을. 아유 감사합니다요. 감사합니다요.
아프리카 방송하실 때부터 팬이었어요.
<gasps>
아, 진짜?
<laughs> 팬이에요.
대륙간 줄 아는 누구랑은 다르네요.
<laughs> 잠깐, 춘향님 너무 그 말을 이렇게 너무 미쳐서 몇 번이나 말씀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고마워요.
제 기준에서는 친한 사람들이니까 지인이니까 당연히 갔겠구나 같이.
<laughs>
제가 그 말씀 드렸죠 아까 전에 분명히. 춘향님, 춘향씨. <laughs> 아, 진짜 어쩌지 얘를 진짜로? 왜 그래요 또 사람을 너무. 아, 여기 렉 걸린다. 우리 뭐 아프리카로 갈까? 아프리카로? 너무 렉 걸리잖아요.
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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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네, 가시죠 가시죠. 아, 이게 그래도 아이 뭐야, 춘향님 뭐야 연진님이랑 같이 트위치 가져가지고 되게 잘 내신 거 보고 저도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.
저는 트위치 가서 잘 안 됐는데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.
<laughs>
어머, 만식님 한마디 한마디가 어떻게 뱉는 말마다 다 틀리지?
어요. 아, 여기. <laughs> 아, 지금 제 방 시청자분들 지금 오해하고 계세요. 춘향님 좀 이따가 조금만 해명을 좀 부탁드릴게요, 춘향님.
<laughs> 근데 어디 가야 되는 거야 우리?
아, 내가 걱정되니? 우리 포탈?
모든 땅이 영영의 포탈이 있나?
나 몰랐는데 용용이야? 여기.
여긴
진짜 용용이. 용용인가 봐.
아, 영영 근처구나.
벚꽃 호텔은 아닙니다.
어?
뭐 아무리 벗으려면
감옥 보내기 본 같은 경우에는 그 춘향님이 그냥 아무나 상대로 그 책을 들고서 우클릭을 하시면 그 대상이 이제 서버에 있는 감옥으로 이동이 됩니다.
그 여자도 넣어주시나요?
감자 먹으려다가
아니에요.
잠깐만.
아니 이게 뭐야?
까몽아!
춘향아!
<laughs>
춘향아! 왜 날 속인 거니? 말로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, 춘향. 왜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.
아니, 감자 먹으려는데 휠이 돌아가서. <laughs>
춘향, 난 괜찮아. 재밌어? <laughs> 재밌었으면 됐어, 춘향. <laughs> 나가려면 석탄을 캐야 돼. 춘향 놀러가도 돼.
아니야, 널 지켜봐야지.
아, 이제 안 받아준다, 석탄.
<laughs>
더 이상 깎을 수가 없대.
몇 분 남았는데.
나 10초 남았어. 석탄 오자마자 캤어.
다행이다. <laughs>
아,
자연스럽게 석탄을 계속 캐고 있던 것도 웃기네.
나 깜빡 많이 와가지고. 익숙해.
자, 두부 한 입 해, 두부 한 입 해.
아까, 와! 고마워, 진짜. 아, <laughs> 맛있다.
<laughs>
아, 이제 착하게 살아야겠다.
아,
아, <laughs> 착하게 살아야겠다. 아.
난 너무 힘들어, 어떡해.
<laughs> 다들 착하게 사세요.
야, 조디야.
어?
돈 벌어 왔다.
엄마 씨발마 잘했다.
아까 셜커 상자 값이다.
씨발마 잘했다.
<laughs>
그래 나중에 보자.
그래, 나 간다.
사장님.
아니, 진짜 타이밍이 웃긴 게 나 나무 캐러 가려고 나왔는데 이거 뭐지? <laughs>
춘향아, 진짜 넌 진짜 완벽한 개새끼다.
아니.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<laughs> 너는.
춘향님 여기 조디악님 회사에 그 어떤 뭐 한 자리 하고 계신 건가요?
아니요, 그냥 땅만 먹어놨는데요.
네, 춘향님 저희 노래방 구경 한번 하실래요?
그 사장님한테 같이 저거 갖다 드려.
가자.
오케이, 야 가자 얘들아. 우리 노래방 구경시켜드리자. 어디 계시죠? 아, 춘향님 여기가 이제 저희 노래방인데요.
가깝구나.
네, 어때요? 좀 나쁘지 않죠?
아, 의자 대신해서 보트에 앉아서 듣는 건가요?
그렇죠. 약간 바다를 이렇게 쫙 보면서 어떠세요?
오, 좋은데요? <laughs>
오케이, 이제 좀 있으면 서버 닫히니까 제 이런 말하기 뭐한데 제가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요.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?
저 어떤 장르든지 안 가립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아, 나무 부르겠습니다. 나무. 세 들리시나요?
네.
MR도 들리시죠?
네.
가보죠.